채널 구독 뭐 그런 거까지 다 나오냐, 나오냐. 정보를 정보 그런가?
나와요, 지금? 네?
응?
나오고 있어요.
실시간 스트리밍. 아.
소리 들려요?
응? 근데 왜 여기, 여기, 여기,
어, 소리 나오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조금 나, 조금 늦게 나오네.
<laughs> 아, 여기 화면을 좀 바꿔야 되겠네.
응?
그래요. 뭐 나오는 줄 알지.
음,
녹화를 꺼야 되겠다, 시끄러워. 어, 실시간 라이브를 이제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이거 보니까
어, 조만, 조만간 우리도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유튜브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laughs> 이 정도면 됐네.
음, 좋네요.
응. 이렇게 하고서 그냥 다 하면 되지. 이쪽, 이쪽에다가, 어? 이쪽에다가 자료 놓고 쭉 읽어가면서. 어, 그, 그, 댓글 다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댓글이 보여야 될 거 아니야.
거기다가 달 수도 있어. 밑에, 밑으로 내려.
응? 댓글.
이거, 이거.
이, 이거 같은 경우는 누르면 바로 댓글 창 뜨거든? 어? 안 나오네. 시작했 댓글 창이 어디 갔냐?
음, 되겠네. 사방에 한번 올릴까요?
현재 세 명이 시청 중이래. 아, 하지마, 준비도 안 됐는데.
<laughs> 다독하게.
말 조심해야 돼.
<laughs>
<laughs> 아, 여기 화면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아, 이게 꺼질까?
근데 진짜 댓글을 못 달겠어.
이게 뭐야? 아, 아니구나.
댓글. 댓글을 어떻게, 댓글창을 어떻게 설정시키는 거야?
여기는 있는데, 댓글창이?
내가 쓸 수가 없잖아, 지금.
댓글 안 돼?
이거 안 나와. 어. 어.
음. 이건,
재생 설정에서 뭘,
음.
재생 설정. 아, 그런 거네.
음. 누가 보고 있는 거야?
누가 받는 거기 원래 나와야 되는데?
이게 나와요?
이건 지금 카톡이잖아. 이건 아니잖아. 그건 댓글창이 아니네.
누가 보는지 나오나?
원래 나오는 건데? 참가자.
음.
네 명 시청 중인데 벌써
음.
댓글을 달을 수 있어야지 어디든지 인사를 하지.
어떻게 하는 거지?
알아야 인사를 하니.
아, 답답하네. <laughs> 답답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뉴질랜드 들어가면 바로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음,
실시간 채팅. 그걸 설정.
실시간 채팅 설정.
음.
그럼 바로 실시간 채팅이 뜨는데 이 설정을 여기서
여기서 고급 설정.
아, 거기 말고 여기 유튜브 유튜브 여기 여기에서 본인이 들어가서 계정 관리에서 뭔가를 했거든요. 채널 그런 데서 여기에서 뭔가 하는 것 같아요. 설정. 실시간 채팅. <clears throat> 실시간 채팅이 되는 거예요. 검토를 위해 도서관 있는 메시지는 검토를 채팅 보류. 음, 보류하는 건데.
음.
음, 접근성, 디스플레이 컨트롤 플레이어와 자막 사용하는 구글 자막 사용하는 알림 일반.
음.
공부를 좀 해. 공부를 해. 대단.
음.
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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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실시간 채팅 이렇게 하는 거지. 음? 멈췄냐?